공해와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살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분들이 더 늘고 있습니다. 탈모를 방지하는 약과 발모제들이 수십 종씩 나오는데 최근에 한 동물 실험에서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약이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승환 기자입니다.
흔히 유전성으로 알려진 대머리가 스트레스와 공해 등이 겹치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만도 탈모 증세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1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따라 수입품을 포함해 각종 탈모증 치료제가 다투어 출시되고 있는 가운데 그 효과가 뛰어난 발모제가 국내에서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서울대 약리학 교실이 털을 깎은 쥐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한 결과 국산 새 발모제를 바른 쥐의 털이 외제 발모제를 바른 쥐보다 오히려 더 빨리 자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탈모증 환자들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실시하고 있는 임상실험에서도 58명 중 54명의 머리에서 새 머리카락이 생겼습니다.
이 효과는 FDA에서 승인난 발모제보다도 더 낫다는 사실을 우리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살구씨와 동충하초, 인삼 등이 주성분인 이 발모제의 작용 원리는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모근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연구팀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유효 성분을 분석하고 작용 원리를 규명하는 실험에 착수하여서 신약 개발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임상 실험 결과를 오는 9월 독일에서 열리는 국제 발모학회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승환입니다.
공해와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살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분들이 더 늘고 있습니다. 탈모를 방지하는 약과 발모제들이 수십 종씩 나오는데 최근에 한 동물 실험에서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약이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승환 기자입니다.
흔히 유전성으로 알려진 대머리가 스트레스와 공해 등이 겹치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만도 탈모 증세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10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에 따라 수입품을 포함해 각종 탈모증 치료제가 다투어 출시되고 있는 가운데 그 효과가 뛰어난 발모제가 국내에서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서울대 약리학 교실이 털을 깎은 쥐들을 대상으로 임상실험을 한 결과 국산 새 발모제를 바른 쥐의 털이 외제 발모제를 바른 쥐보다 오히려 더 빨리 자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탈모증 환자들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실시하고 있는 임상실험에서도 58명 중 54명의 머리에서 새 머리카락이 생겼습니다.
이 효과는 FDA에서 승인난 발모제보다도 더 낫다는 사실을 우리가 동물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살구씨와 동충하초, 인삼 등이 주성분인 이 발모제의 작용 원리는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 모근을 활성화시키는 것으로 연구팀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유효 성분을 분석하고 작용 원리를 규명하는 실험에 착수하여서 신약 개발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임상 실험 결과를 오는 9월 독일에서 열리는 국제 발모학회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성환입니다.
공해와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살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분들이 더 늘고 있습니다. 탈모를 방지하는 약과 발모제들이 수십 종씩 나오는데 최근에 한 동물 실험